2019년 고1 3월 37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어법적으로 굉장히 중요한데 이 문장 자체로도 충분히 서술형 낼 수 있고요. It is often believed that을 요 that절 안에 있는 주어 있죠. A라고 지칭해 놓은 거 요거를 앞으로 빼서 쓸 수 있어요. Shakespeare, like most playwrights of his period을 앞으로 빼고 동사는 is often believed 하고 얘는 현재였는데 뒤에는 과거죠. 여기를 이제 to부정사 붙일 때 not to have always written alone, 뭐 뒤엔 똑같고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바꾸는 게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애초에 이건 능동 문장이요. people이 믿었던 거죠, 현재로. that 뒤엔 이거 원래 문장과 똑같죠, 이거랑. 그래서 엄청 중요합니다, 서술형으로. 충분히 나올 수 있고 변형하는 것도 꼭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얘는 5형식이니까 수동태가 돼도 뒤에 목적격 보어로 형용사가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목적어만 앞으로 가고 목적격 보어는 남아 있잖아요. other 다음에 복수명사입니다. 자, 그 다음 여기 보면 his sketches가 주어기 때문에 복수 were, which는 앞에 있는 radium 말하는 거고요. 계속적 용법이니까 that은 안 되겠죠. 근데 이거 하나만으로 서술형이 충분히 가능하고 어법도 가능하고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용 한번 볼까요? 협업이라는 거, 콜라보라는 거 기초야. 대부분의 기초 예술과 과학에. 이게 주제문이에요. 종종 지금도 믿어지잖아. 셰익스피어, 예술가죠. 그 당시의 대부분의 극작가들처럼 항상 부분 부정, 항상 혼자 쓴 건 아니었대. 그러니까 부분 부정은 항상 부분 긍정이에요. 항상 혼자 쓴 건 아니었어. 어쩔 때는 혼자 쓰고 어쩔 때는 아니고. 그리고 많은 그의 희곡들은요, 고려돼요. 협동 작품으로, 콜라보로 고려돼. 다시 쓰였대. 그 작품들의 애초에 창작 이후에. 다빈치도 그의 스케치를 개별적으로 했어요. 근데요, 그 협동했다? 협업했어. 다른 사람들과 더 섬세한 디테일들을 추가하려고. 예를 들어 볼까? 그의 인간 해부에 대한 스케치는 콜라보였어. 마칸토니오 델라토레랑 예, 해부학자였대요. 동격이죠. 이 대학교에. 그들의 협업은 중요했죠. 왜냐하면 그것이 결합시킨 거거든. 결혼시킨 거잖아. 결합시킨 거야. 예술가와 예술가는 다빈치죠. 그 다음에 과학자. 과학자는 이분 마르칸토니오. 비슷하게도, 그러니까 연결사도 충분히 가능한 거죠. 예를 들어와 비슷하게도. 이 비유라는 건 예시 한번 들고 한번 비슷한 걸 또 들어줄 때 그 소재만 바꿔서 메리 큐리로 바꿨죠.
이 메리 큐리의 남편이요, 멈췄어요. 그의 원래 연구를. 그리고 메리의, 여기 메리 연구입니다. Hers는 her research죠. 거기에 참여했대요. 그들은요, 협동적으로 발견했죠. radium을. to부정사 사이에는 부사가 와서 꾸밉니다. 그것이 뒤집었어요. 옛날 생각을. 물리학과 화학에 협동으로 이루어졌다. 그래서 크게 한번 보면 협동이 기초야. 대부분의 기초 예술과 과학에. 셰익스피어도 있잖아. 그 당시 극작가들처럼 다 혼자 쓴 거 아니야. 많은 그의 희곡들은 콜라보로 고려되고 애초에 창작 이후에 다시 쓰여진 게 있대. 다빈치도 있잖아. 스스로 혼자서 그리긴 했지. 근데 협업했어. 예를 들어서 그 인간 해부학 이거를 이건 그린 거 있잖아. 그거 협업이야. 해부학자랑. 이거 되게 중요한 거야. 예술가랑 과학자 결합한 거니까. 비슷하게도 메리 큐리의 남편도요. 메리 큐리의 연구에 참여했었대. 협동적으로 radium 발견했고 그게 옛날 물리학, 화학 생각 다 뒤집었대요. 그러니까 협동으로 이루어졌다는 얘기죠. 구조도 완전 좋고요. 대의파악 다 가능합니다. 근데 서술형이 굉장히 유혹적이지, 이거. 서술형 완전 좋습니다. 변형하는 거. 내용도 좋고요. 자, 연결사도 충분히 나올 수 있고 삽입 내도 되죠. 이건 내도 되고 이건 내도 되고 삽입은. 근데 그렇게 하면 좀 너무 쉽겠지? 네, 그래서 그 정도 정리하겠습니다. 수고했어요.